국민권익위원회가 이동신문고 상담버스를 도입해 대전, 세종, 충남 지역에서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박은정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은 십구 일 정부세종청사 권익위에서 열린 이동신문고 상담버스 도입 기념식에서 안전운행 기원 행사를 부위원장, 상임위원장, 그리고 이호영, 오완호 비상임위원장과 민원인 이찬기, 청백리포터 김가영 씨 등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어, 우리 이동신문고는 현장의 고충 민원을 어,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앞으로 어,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우리 조사관들이 어, 현장의 목소리를 그 어, 아주 낮은 자세로 어, 언제나 경청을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예.
이동신문고 버스 내부에는 상담 테이블, 냉난방기, 무선 인터넷, 프린터, 노트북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상담버스는 시기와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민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듣겠습니다 라는 문구와 이동신문고 대표번호 백십 등이 새겨진 버스에는 독립적인 상담 공간 등이 마련돼 지역 곳곳에서 국민의 기본권 보호에 나섭니다. 보다 나은 권익위원회 이동버스 이제 곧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이 참여를 해주셨네요.
예, 예.
네.
그 민원 고충 처리 집단 민원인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 작은 소리라도 귀담아 들어서 국민이 행복하고 그 편안한 세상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동신문고 버스 출발을 했습니다.
네.
국민대표로 참여하셨다고요?
네, 국민대표로 참여하게 된 김가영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국민위원회에서 어떤 일을 하게, 하는지 소개해주는 청백 리포터 활동을 하다가 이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 행사를 이제 취재하고 또 따로 기사를 쓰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고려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권익위원회를 알리는 청백 리포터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위원이 되셨어요.
네.
<laughs> 앞으로 바람도 크시고요.
네.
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국민위원회 청백 리포터로 활동하면서 이제 국민권익위원회 알아가다 보니까 이제 여러 방면으로 국민위원회에서 도움을 주시고 계세요. 다뤘던 기사로 이제 군인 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셨는데 약간 그게 사고 처리가 돼가지고 나중에서야 이제 그 진상이 밝혀진 사, 시-, 사건을 다룬 적이 있어요. 네, 그 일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해결하는 걸 도와주고 네, 되게 많으시죠. 근데 생각보다 우리 일생활에서 사소한 부분까지 공- 신문고가 도와주는 일이 많으니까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누구나 억울한 일이 있을 땐 함께 하셔도 <laughs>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익위는 최근 군내 불온서적 문제에 맞서 헌법 소원을 냈다 강제 전역당한 군 법무관을 십 년 만에 명예회복시킨 바 있습니다. 세종파라미 뉴스 박은주였습니다.